가자.
짜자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테이블 공삼 테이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편의점에 가가지고 초록색 음식을 먹을까 빨간색 음식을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둘 다 먹어보자 생각하고서 한번 두 가지 음식을 왕창 한번 준비해봤고요. 오늘 준비한 음식 중에서 어떤 음식이 좀 더 맛있을지는 한번 먹어보면서 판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배고픈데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이 까르보나라는 게맛살 찢어 넣어가지고 약간 해물 까르보나라처럼 먹어볼게요. 음. 와, 소스 꾸덕하니 진짜 맛있다. 열무김치 올려서. 와, 열무김치 너무 신선하다. 살짝 약간 미트볼 먹는 느낌으로 이렇게 돼지고기 같이 싸서 먹어볼게요. 와, 쫄깃쫄깃하니 너무 맛있어요. 남은 소스는 참치김밥이랑 같이 먹을게요.
아, 완전 밥두덩이네. 음. 아, 아, 너무 좋다. 아, 소스가 진짜 맛있다. 남은 돼지고기 추가해서. 아, 아, 너무 맛있다. 아, 고기만두는 이렇게 간장 촉촉하게 묻혀서 먹어볼게요. 와, 너무 뜨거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오, 이거 먹고 이거 보니까 김치만두 먹는 것 같아요. 맛있다. 김치 한 점 올려서 바로 먹어볼게요. 아, 맵다. 와, 김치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아, 매울 땐 또 요 삼각김밥만한 게 없죠. 참치 맛이에요. 음. 아. 아직 배부른데 피자가 두 개나 있네. 피자 누구랑 먹지? 어,
나랑 같이 먹자.
어, 형만아, 너도 피자 냄새가 와서 왔구나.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서.
<laughs> 피자 한번 같이 먹어볼까?
그럴까?
그럼 너 초록색 좋아해? 빨간색 좋아해?
난 초록색이 좋아.
그래, 그럼 내가 빨간색 먹을게. 이 피자는 형만이랑 사이좋게 한 조각씩 나눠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짠!
와, 엄청 뜨겁다.
와, 마침 용암을 입에 집어넣어.
<laughs> 아니, 전자레인지에 한 번 더 데폈더니 너무 뜨거워요. 음,
와, 전자레인지 진짜 잘 만들었다.
역시 대단한 발명품이야.
맞아. 응?
음, 왜요? 어? 아메리칸 스타일. 오, 좀 이런 아이디어를 역시 먹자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냥 핫도그인데?
피자 핫도그.
진짜 핫도그. 음. 오.
응?
아,
완전 맛있다 진짜 이거. 응? 라면 내 건가?
아, 라면 드세요. 저 지금 라면 세 개나 먹었거든요.
왜 저 안 불렀어요? 전 하나만 주는 거예요? 아, 정말 실망이에요. 됐어요. 저 혼자 한 개 먹을게요. 진짜 맛있겠다. 안 줄 거예요?
아, 네, 드세요. 저는 이거 먹을 거거든요.
진짜 맛있겠다. 이거 한 입 줄게. 그거 주면 안 돼요?
음? 저 이거랑 초코비 해가지고 찍어 먹을 거예요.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이것도 진짜 맛있는데?
오. 이제 많이 드세요. 저는 오늘 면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물렸어요. 오, 대박.
시원해 보여.
와,
와.
와, 덥지? 이거 빨리 먹어. 완전 맛있어.
와.
완전 부드러워. 오, 왜 이렇게 부드럽지 아이스크림? 나도. 아니, 그 소프트 아이스크림 같다니까?
소프트 아이스크림이에요. 이게 원래.
음, 음.
<coughs> 머리 안 아프세요?
<laughs> 괜찮은데?
왜 그러세요?
몰티저스를 석고에 얹어 먹기?
이건 제 건데요? 하나 달라고 해보세요.
주세요.
자, 재훈이 어린이 하나, 둘, 세 개 같은 네 개 드세요. 짠!
짠, 짠.
오,
와, 진짜 달다. 음,
어우, 이 싫어. 어우, 이게 안 싫어요?
음, 맛있는데?
어, 어떡하지? 아우. 음.
어?
음.
우와, 별 모양 과자 들었어요. 만화랑 똑같다.
음.
음?
음.
나는 이것도 솔직히 몰티저스가 너무 달아가지고 이거 단맛이 잘 안 느껴져.
근데 이거 많이 먹어본 맛 아니에요? 약간 콘띵 그
어? 맞네. <laughs> 어, 맞네. 그 맛 나네. 그 맛 난다.
예, 콘, 콘띵 초코맛.
어. 음. 음.
음, 잘 드신다.
그만. 그만.
그냥 하나 더. 슝. 슉. <laughs> 아유, 잘 드시네요.
음. 맛있다. 어, 맛있다. 없네. 없는데 나는?
음, 전 있는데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